마태복음 25장 15절에서 29절까지 보면 달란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는 내용이 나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설명하시죠. 착하고 충성된 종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악하고 게으른 종에 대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은 악하고 게으른 종은 왜 혼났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25장 18절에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다가 오랜 후에 주인이 돌아와서 <clears throat> 장사한 것에 대해서 결산을 할 때에 그가 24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분이라고 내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clears throat> 자, 이 말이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는 말이에요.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clears throat> 심지 않은 데서 거둔다. 그리고 헤쳐놓지도 않은 데서 모아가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알았어요. 이거 하나님 뜻에 어긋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항상 인간을 추수하려고 일을 하고 계세요. 우주 만물을 운영하고 계시고요. 식물도 동물도 비도 태양도 바람도 구름도 소금이 만들어지는 것도 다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지구가 자전하는 거, 태양계를 도는 거 모두 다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계시는데 이 사람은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도 않잖아요. 헤쳐놓지 않았어도 모아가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잘못 알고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을 불러서 일을 하셨고 모세를 불러서 애굽에서 나올 수 있도록 일을 하셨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또 우리에게는 보혜사 성령님까지 보내주셔서 성령님은 하물며 우리의 영혼 육신 안에 들어오셔서까지 일을 하고 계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근데 이 악하고 게으른 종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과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심과 하나님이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성향에 대해서 알려는 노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던 겁니다. 본인의 주인의 목적과 뜻과 마음을 몰랐기 때문에 한 달란트를 줬는데 이거를 그냥 감춰놓은 거예요. 누가 훔쳐가지 못하게 감춰놨다가 주인이 오니까 다시 내놨어요. 그랬더니 주인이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10달란트 갖고 있는 사람에게 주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 삼위일체 하나님이 목적을 두고 계시는 그 뜻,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향은 어떠하신지, 삼위일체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에게 어떤 마음으로 대하여 주시는지, 이런 하나님에 대한 것을 알고자 노력을 하는 것이 가장 신앙생활 하는데 가장 중요한 1순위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부모님에게 효도를 하려고 하는데 부모님이 원하는 걸 사다 드려야 기뻐하시는 것이지. 부모님은 운동화가 필요한데 샌들을 사다 드리면은 부모님이 속 터져 합니다. 부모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 하는데 1순위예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그거를 알기 위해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목표, 계획, 뜻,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향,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질, 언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탕감해 주시는지, 언제 하나님께서 분노를 하시는지, <clears throat> 그러한 하나님의 성향들, 기질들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구약 성경책을 읽고 신약 성경책을 읽고 계시록을 읽는 것입니다. 지식을 쌓기 위해서 읽는 게 아니고요. 누구한테 설교하기 위해서 읽는 것은 두 번째예요. 내가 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께 효도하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 이게 더 먼저라는 것을 전 세계 모든 기독교인들이 알아가시기를 구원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